5월은 종합소득세 신고의 달입니다. 공무원연금 수급자가 직장을 다니거나 사업을 하거나 연간 2천만 원 이상의 금융소득 등이 있다면 연금소득과 합산해서 5월 1일부터 31일까지 국세청 홈택스나 주민등록지 관할 세무서로 신고하면 됩니다. 소득세법 제4조에서는 연금소득 외에 근로소득, 사업소득, 이자소득, 배당소득, 기타 소득을 종합소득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과세 대상 연금소득과 함께 다른 소득이 있다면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입니다. 다만 일용직 근로소득은 종합소득에 합산되지 않습니다. 참고로 공무원연금공단 유튜브에서 종합소득세 신청 방법, 절세 방법 등을 포함한 동영상을 게재할 예정이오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공단은 중소벤처기업부가 주관하는 2022년도 공공기관 동반성장평가에서 가장 높은 평가 등급인 최우수 등급을 2년 연속 달성하였습니다. 공공기관 동반성장평가는 중소기업과의 동반성장, 상생협력 분야에서 공공기관의 선도적 역할 확산을 위해 2007년부터 매년 실시하는 평가제도로 금번 평가에서는 134개 공공기관의 동반성장 추진 실적과 협력거래 기업의 체감도 조사를 합산해 최우수부터 개선까지 5개 등급으로 평가하였습니다. 공단은 인프라 활용 혁신제품 신기술 실증 지원, 중소기업 ESG 경영을 위한 사이버 연수원 무상 지원, 사회적 경제기업 등의 공단이 운영 중인 제휴 쇼핑몰 입점 장벽 해소 및 판로 지원 확대, 중소기업 기술자료 임치 지원 제도 등의 동반성장 노력을 인정받아 최고 등급을 획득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공단은 중소기업의 든든한 성장 파트너로서 국민이 신뢰하는 공공기관으로 거듭나겠습니다. 공단은 국민이 주도하는 창의적인 혁신 아이디어를 발굴하기 위하여 공무원연금공단 혁신 아이디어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혁신 아이디어는 고객 서비스, 경영 개선, 소통 협력 3개 분야에 대해 공모하며 총 6명을 선정하여 최우수상 1명 50만 원, 우수상 2명 30만 원, 장려상 3명 10만 원을 포상할 예정입니다. 최우수 과제는 23년도 공무원연금공단 혁신종합계획에 반영하여 국민참여형 혁신 추진을 통해 대내외 혁신 공감 수준을 제고할 예정입니다. 접수기간은 2023년 4월 21일부터 5월 7일까지이며 국민권익위 국민생각함, 공무원연금공단 홈페이지를 통해 공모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인데요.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가정의 달 되시길 바라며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안녕!